비디오스투.
2025학년도 수능 졸업생 성적, 그 놀라운 결과. 한국교육과정평가원이 발표한 2025학년도 대학수학능력시험 성적 분석 결과, 졸업생들은 재학생보다 전반적으로 더 우수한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이러한 분석은 많은 수험생들에게 중요한 시사점을 제공하고 있는데, 졸업생의 응시 현황부터 그들의 뛰어난 성적까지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졸업생 응시 현황. 수치로 보는 변화. 2025학년도 수능 전체 응시자 46만 3,486명 중 졸업생은 14만 3,496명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이는 전체 응시자의 34.7%에 해당하는 비율로 2024학년도 35.4%에 비해 소폭 감소한 수치입니다. 흥미롭게도 2014학년도부터 2021학년도까지 전체 응시자 수가 계속 감소하다가 2022학년도에는 소폭 증가했습니다. 이후 2023학년도와 2024학년도에는 다시 감소했지만 2025학년도에는 또다시 증가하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재학생과 졸업생 각각의 증감 추이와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졸업생 vs 재학생 성적 비교 분석. 졸업생들은 재학생과 검정고시 응시자에 비해 모든 영역에서 더 높은 성과를 보였습니다. 국어 영역에서는 졸업생이 평균 108.9점을 받아 재학생과 검정고시보다 높았습니다. 수학 영역도 마찬가지로 졸업생은 108.4점으로 재학생과 검정고시를 앞질렀습니다. 특히 모든 영역에서 졸업생의 1, 2등급 비율이 가장 높게 나타났는데 구체적으로 국어에서 1등급 7.5%, 2등급 11.7%를 기록했습니다. 수학에서는 1등급 8.1%, 2등급 12.6%였으며 영어 영역에서도 1등급 9.6%, 2등급 22.6%로 절대평가임에도 졸업생의 상위 등급 비율이 두드러졌습니다. 반면 8, 9등급 비율은 모든 영역에서 졸업생이 가장 낮았고 이는 하위권 학생의 비율이 가장 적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졸업생 강세의 이유와 시사점. 이처럼 졸업생들이 두각을 나타내는 이유는 그들이 수능 준비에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이거나 한 번의 대입 경험을 통해 학습 전략을 개선한 경우가 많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따라서 재학생들은 졸업생과의 경쟁에서 자신의 위치를 객관적으로 파악하고 이에 맞는 맞춤형 학습 전략을 세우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결국 졸업생의 강세는 단순한 통계가 아니라 앞으로의 수험 전략과 경쟁 구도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컨텐츠를 빠르게 만나보세요.